어, 오늘 바이블 타임 본문은 나훔서 어, 일 장부터 삼 장입니다. 어, 오늘 나, 바이블 타임 나훔서 일 장부터 삼 장 이 시간에 어, 우리 일 장 일 절 우리 잠시 읽겠습니다. 나훔서 일 장 일 절입니다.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아멘. 어, 오늘의 말씀은 나훔서입니다. 어, 나훔서는 방금 읽은 대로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니느웨, 니느웨를 수도로 했던 고대 아수르 제국에 대한 하나님의 묵시이자 나훔이 이것을 글로 기록한 책입니다. 어, 글로 기록하여 남겼다는 뜻은 그것이 반드시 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이며 그것을 읽을 무수한 일 차, 이 차, 삼 차 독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훔서의 일 차 독자는 먼저 이스라엘로서 나훔의 뜻은 위로입니다. 어, 즉 나훔서는 위로서, 하나님의 위로의 메시지가 됩니다. 다시 말해 당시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의 위로가 어, 절실하게 필요했던 어, 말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들에게 왜 하나님의 위로가 어, 필요했을까요? 이 절부터 팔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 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높고 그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 능히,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라. 아멘.
어, 나훔서의 서론인 이 일 장, 일 절부터 어, 팔 절까지의 이 부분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에 대한 어, 묘사이자 하나님을 향한 찬가로서 어, 심판에 어, 이어질 서곡, 이어질 심판의 어, 서곡처럼 죄인들을 벌하시고 대적들을 진멸하실 권능의 창조주를 역동적으로 묘사합니다. 이 강력한 서곡은 니느웨에겐 엄청난 불안과 낙담을 안겨주겠지만 반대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말할 수 없는 위로와 소망이 되었을 것입니다. 어, 구 절부터 본격적으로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며 왜 하나님은 그들에게 보복하시는가에 대한 이유가 등장합니다. 구 절부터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가시덤불같이 엉클어졌고 술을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 같이 모두 탈 것이거늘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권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어, 당시 앗수르가 이스라엘에게 어떤 어, 범죄를 저질렀는지 나훔 어, 전체에서의 드문드문 어, 소개되지만 그리 상세히 기록되진 않습니다. 비록 본문에는 그들이 어, 악을 꾀하고 사악한 것을 어, 권하며 하나님의 어, 진노의 막대기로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어, 강한 민족 정도로 묘사되었지만 이스라엘은 그들의 만행을 누구보다 어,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당시 나훔의 활동 시기는 어, 이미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처참히 멸망한 지 불과 몇십 년이 흐른 시기였습니다. 어, 옛 부조나 기록을 살펴보면 어, 고대 앗수르 제국의 끔찍한 어, 폭력성과 어, 잔인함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호전적인 민족 중 하나였던 앗수르는 어, 전쟁을 하여 도시를 정복하면 어, 사람들의 눈과 혀를 뽑아버리고 또 땅에 말뚝을 박아 사지를 꿰어놓고 산채로 가죽을 벗기고 또 어린아이들까지 바위에 어, 메어쳐 죽이는 등 인간으로서 믿기 어려운 극악한 일들을 어, 서슴지 않고 자행하였습니다. 여기에 어, 십사 절에 어, 하나님은 그들의 우상숭배의 죄까지 추가하시며 이스라엘의 남유다를 향한 기쁨의 소식, 곧 이 니느웨, 이 어, 극악한 니느웨가 망할 것이라 어, 언급하십니다.
우리 이어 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읽겠습니다. 이 장 일 절과 이 절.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굳-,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아멘. 여기서 일 절에 너는 어, 앗수르를 가리킵니다. 이제 이 장과 이, 이어 삼 장은 니느웨의 멸망에 대한 이미지가 마치 그림처럼, 어, 드라마처럼 생생하게, 어, 전달됩니다. 너는 산성을 지키며 네 힘을 크게, 크고 굳게 할지어다라는, 어, 선지자의 조롱으로 시작되는 이 심판의 메시지는 그들이 어떻게 패망하고 수치를 당하는지 묘사하는데, 이는 반대로 그들이 어떤 행악을 저질렀는지를, 어, 짐작케 합니다. 어, 이어 나훔 삼 장 일 절은 이 극악한 니느웨를 무죄한 자의 피가 밤낮으로 끊임없이 흘리고 거짓과 포악과 탈취가 가득한 피의 성이라 명명하며, 앞서 이 일 장부터 이 장까지 쭉 언급되었던 심판의 이유들을 거짓과 폭력과 탐욕으로 귀결합니다. 그리고 일 장 십사 절에서 언급하였던 이 우상숭배가 다시 한번, 어, 삼 장 사 절에서 언급됩니다. 사 절, 이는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어, 앗수르는 사람을 홀려 어지럽게 하고 또 초자연적인 힘처럼 보이는 일들을, 어, 하면서 마술과 또 음란한 제의적 매춘을 벌이는 더러운 우상숭배로, 어, 앗수르 자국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들까지 미혹해하며 범죄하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쌓아올린 강력한 권력과 부를 근동 전역을 타락시키는 데 사용하는 어리석음과 오만을 저지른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국 앗수르가 가장 강력했던 시기, 결코 망하지 않을 것 같은 그들을 이집트의 옛 도시 노아몬과 비교하시며 그들보다 더 강력했던, 어, 난공불락의 도시 노아몬이 무너졌듯이 앗수르 너는 반드시 망할 것이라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선지자 나훔은, 어, 처참히 망한 앗수르를 향해, 어, 망가를 부르며 이 묵시의 글을 마칩니다. 니느웨를 향한 <clears throat> 이 하나님의 메시지 나훔서는 제이의 요나서라고도 불립니다.
어, 우리 며칠 전에 어, 우리 함께 나눴던 이 요나서의 주제는 니느웨처럼 악한 도시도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반면 이 나훔서에는 그 어디에도 니느웨의 회개나 어, 이 앗수르의 회복의 메시지가 없습니다. 단지 맨 처음 일 장 일 절에 니느웨를 향한 경고, 이 경고라는 짧은 단어만이 멸망 직전에 니느웨를 향한 한 가닥 희망이 됩니다. 심지어 히브리 글로 적힌 이 예언의 말씀이 그들에게 전달되었는지도 우린 알 수 없습니다. 그저 역사의 증인들과 성경의 독자들만이 진실과 진리 안에서 교훈을 얻을 뿐입니다. 말씀을 시간 마무리하며 오늘날도 여전히 강력한 나라들이 있음을 봅니다. 강대국들은 지구촌의 선한 영향력보다 오히려 약한 나라들을 멸시하고 이기주의와 또 이익을 위한 힘겨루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물리적 탄압과 소리 없는 총성 없는 전쟁들은 어지러운 고대 사회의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사회는 어떻습니까? 앗수르 심판의 네 가지 이유, 거짓과 폭력과 탐욕과 음행의 모습들은 기성 세대들만이 아니라 어린 다음 세대들에게도 만연합니다. 어, 그런데 사실 이 위로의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을 듣고 있는 남유다 역시 에스겔 이십이 장 이 절에서 니느웨와 똑같은 피의 도시, 피 흘린 성읍이란 책망을 받았습니다. 나훔의 활동 시기가 바로 남유다의 죄가 크게 달하였던 므낫세와 아몬의 통치 시기였습니다. 그들은 니느웨와 똑같은 거짓과 폭력과 탐욕과 우상숭배의 죄로 범죄한 자들이었습니다. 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자격 없는 이스라엘을 위로하십니다. 이것을 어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어, 죄 많은 이 세상, 자격 없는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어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여전히 니느웨 같은 세상, 어, 이스라엘 같이 어리석고 이중적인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긍휼과 오래 참음과 겸손과 위로를 섬겨주시는 하나님을 이 시간 찬양합니다. 오늘도 위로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 역시 우리 역시 누군가의 위로가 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더하트하우스 교회와 이 땅의 교회들 또 이 나라 이 민족이 되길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이 시간 잠시 어 제가 개인 기도하고 어 잠시 기도하고 말씀을 기억하며 어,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나훔서를 통해 주의 백성을 위로하시고 어, 악인들을 심판하시며 세상을 공의와 사랑으로 통치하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무엇보다 말씀을 통해 깊이 위로받는 것은 이스라엘 역시 위로받을 자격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자격 없는 이스라엘을 위로하시고 자격 없는 니느웨를 용서하신 하나님, 똑같이 자격 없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당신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며 당신의 나라로 초대하신 놀라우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잘 아시는 아버지, 오늘도 여전히 우리는 당신의 위로가 필요합니다. 인간의 욕망과 폭력으로 신음하는 모든 것에 평화와 기쁨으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의 용서와 위로를 간구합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이 년과 이 대림절 시간이 더 깊이 아버지를 사랑하고 또 서로를 사랑하는 시간 되게 하소서. 우리 공동체와 모든 상황, 우리 공동체의 모든 상황 가운데 당신의 은혜와 능력과 크신 위로를 기대합니다. 이 모든 기도 위로의 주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